라커슈타테란 세계적인 대규모 화석이 발견된 장소를 뜻합니다. 지난 4월 진주시 정촌면 뿌리산단 조성지에서 세계 최대 규모의 공룡 발자국 화석과 도마뱀, 개구리, 거북이 등의 화석 산지가 발견되어 라커슈타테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1억 1천만 년 전에 만에 만난 드러난 8천여 점의 화석들은 서부 경남 지역이 중생대 생명체의 흔적을 고스란히 담은 보고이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진주 혁신도시와 정촌면 화석산지에서 발견된 발자국 밀집도는 세계 최고의 수준이며 보존 상태 역시 최고 수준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특히 정촌 공룡 발자국 화석은 세계 최대 공룡 발자국 밀집지, 세계 최초 완벽한 공룡 피부 화석 발견지라는 타이틀을 확보했고 그 가치를 인정받았으며 세계적 과학학술지와 해외 언론에도 수차례 보도되면서 백악기 진주층은 자연사의 보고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세계 최대 규모의 화석 산지와 공룡 발자국을 서부 경남의 지속 가능한 관광자원으로 만들 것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그동안 사람들의 발길을 이끈 것은 주로 인기 관광지 중심의 대중관광이었습니다. 그러나 미래를 위한 관광은 대안관광입니다. 대안관광은 기존의 개발 중심적 자원 상품화에서 벗어나 자연 환경과 지역 잠재력을 활용한 관광 형태입니다. 2020년 경남의 관광재단이 출범하여 경남 관광과 마이스 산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게 됩니다. 경남에는 더 많은 지속 가능한 녹색 관광이 필요합니다. 지역사회의 참여율을 높이는 관광개발 형태로 진주시 공룡 발자국과 화석 산지를 주목해야 할 때입니다. 공룡 엑스포를 통해 지역 브랜드화에 성공한 고성에서도 지난 3월 공룡 발자국 화석 1380여 점과 새 발자국 화석 100여 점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역시 학술적 가치가 높다는 평가를 받았으며 문화재청이 현지 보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진주시 정촌면과 고성군에서 연이어 발견된 공룡 화석들을 제대로 보존하기 위해서는 천연기념물로 지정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지적합니다. 또한 진주시와 고성군, 사천시에 분포되어 있는 백악기 공룡 화석층 전체를 국가지질공원으로 만들어 체계적인 보존과 연구를 진행해야 한다고 봅니다. 이렇게 된다면 백악기 진주층의 세계자연유산 등재도 가능하리라 전망하고 있습니다. 화석산지를 천연기념물로 지정하는 데에는 해당 지자체의 1차적인 책임이 있겠지만 경상남도의 관심과 노력도 필요합니다. 진주시와 사천시, 고성군까지 넓게 퍼져 있는 공룡 벨트, 백악기 공룡 화석층을 지질공원으로 만드는 일은 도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일이라고 봅니다.
또한 진주 화석산지를 세계적인 자원으로 활용하고 특색 있는 관광지로 조성하기 위해서는 해당 지자체들을 포괄하는 도 차원의 고민이 필요합니다. 혁신도시와 정촌의 전시관을 형성하고 사천시, 고성군과 연계하는 관광자원화를 진행한다면 유네스코 자연유산 등재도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지난 11월 19일 정식 개관한 진주 혁신도시 익룡 발자국 전시관에는 이미 수만 명의 관람객이 방문하여 관광 자원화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진주의 공룡 발자국 밀집지가 제대로 관리만 된다면 이미 잘 운영되고 있는 고성군 공룡 테마파크와 연계해 경상남도가 세계 최고의 공룡 화석 중심지로 주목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1억 1000년 만에 우리나라에 나타난 공룡 화석과 소중한 지질 유산들을 미래의 발자취로 남겨 역사를 보존하는 생태 친화적인 경남을 만들어야 합니다. 서부 경남의 공룡 벨트를 국가 지질공원으로 만들고 세계 유산으로 등재하여 지속 가능한 관광자원을 함께 만들어 나가자 간곡히 요청드리면서 5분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